교회의 터라고 하는 <clears throat> 제목으로 오늘 사도행전 오 장쯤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사람이 죽어나가는, 평상시 병이 있었던 자가 교회에 와서 정신을 잃고 쓰러진 그런 사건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죽임당한 사건일 수 있습니다만, 죽은 자의 그 사정과 초대교회의 이 처음 시작에 사람이 예배 보다가 죽었다. 이 말씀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죽은 이유가 몇 가지 나옵니다. 여섯 가지 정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탄이 내 마음속에 가득했다. 내가 성령을 속였다. 땅값 얼마를 감추었다. 이를 내 마음에 두었다. 하나님께 거짓말했다. 주의 영을 네가 시험하려고 했다. 찾아보면, 이유를 달려고 해보면 이 여섯 가지 정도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예배드리며 헌금을 하다가 죽어 이렇게 나가버리게 된 그 이유를 굳이 찾는다면 여섯 가지를 본문에서 빼낼 수 있습니다. 불행한 사태입니다. 이 초대교회 시작 지점에서 문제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어떻든 남이 알면은 좀 죽은 분들도 좀 불명예스럽고, 또 그 죽음의 그 사건이 일어났던 나름대로 초대교회도 좀 불미스럽고, 또 여러 성경에까지 기록이 되었으니 이게 어쩐 일인가 할 정도로 좀 그렇게 부흥해 나가던 교회에 이런 일이 있다니, 이걸 좀 왜 오미트를 하지 않고 왜 성경에 굳이 이렇게 아주 장, 아주 장문으로 이런 이야기를 넣었나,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이제 시작인데 마냥 좋고도 달콤한 곳만은 아니었습니다. 좋은 뉴스만 있고, 그러나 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이게 나쁜 뉴스, 좋지 않은 뉴스, 이런 것들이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교회가 성장하고 나눠주고 병자 낫고 사람들이 모여들고 그런 좋은 뉴스가 나와야 되는데 오늘 말씀과 같이 어처구니 없이 사람이 그것도 뭐 같이 이렇게 한, 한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내외간이 같이 죽었다고 하면 뭐 벼락이 떨어졌나 뭐 이렇게 좀 그렇게 하는데, 시차도 많이 다르면서 한 부부가 한 장소에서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장사 지냈다. 한 번 지내고 오니까 또 죽어 또 장사 치렀다. 이것은 피해버리거나 성경책에서 좀 빼고 싶은 뉴스이기도 합니다. 초대교회를 들여다볼 때 사도행전 속에서만 아니라 신약 성경에 조금 안 좋은 뉴스는 크게 말하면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초대교회 처음 시작했을 때, 신혼 때 히브리파 유대인과 헬라파 유대인들이 좋은 일 하다가 남 도와주려고 봉사하다가 남 도와주려고 구제하다가 두 파가 이렇게 서로 경쟁적으로 되고 거기서 당이 생기고 파가 생겨서 서로 반목하고 잘못하면 초대교회가 붕괴절, 붕괴가 될 정도로 험악한 일이 또 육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조금 나쁜 뉴스라면 나쁜 뉴스입니다. 둘째는 오늘 아주 개인적인 문제지만 어쨌든 오늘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은 큰 사건입니다. 예배 시간에 시차를 두고 내외간이 현장에서 죽었다. 이 문제는 어떻게 보면 필연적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어떻게 보면 잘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지금도 성경에 기록되어 이름까지 기록되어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이 본문에서 은혜를 받고자 하는 점들이 있습니다. 이 말이 우리에게 공포로 들려옵니까? 이걸 공포스럽게 <laughs> 설교할 수도 있습니다. 부흥회 같을 때. 근데 이건 초대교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에덴 동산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내외간이, 아담과 하와가 가죽옷만 입고 쫓겨나는 죽음, 죽이지 않고 쫓겨난 것. 창세기 첫, 첫 장에 나와요. 이런 건 얼마든지 있습니다, 성경에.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인데 이것을 통해서 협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교인들을 막 이상하게 막 이렇게 해서 재산 다 팔아라 그러고, 협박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성서가 말하고자 하는 그 깊은 뜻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교회는 원래 이런 사건을 통해서 오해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핍박할 수 있어요. 여러분, 로마 카타콤에 가보셨습니까? 카타콤베. 로마에서 조금 북쪽으로 조금 한 택시 같은 거 타고 한 이십 분 가면 카타콤베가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그 속에서 예배를 봤어요. 초대교회, 이렇게 로마의 교회가 소위 말하면 카타콤베라고 하는 것은 무덤입니다. 현장에 가보면 좀 살벌합니다. 한 몇천 년 된 그 무덤이 그냥 뼈 몇 개만 남아서 이렇게 이렇게 쌓여져 있습니다. 무덤 밖에는 예배 드릴 수 없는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밖에서 예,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할 때, 황제들이나 로마 정부가 핍박할 때 명분을 잡아야 될 것 아닙니까? 그 명분을 잡는데 알았는데 그것을 왜곡시켰어요. 저들은 저 무덤 속에 들어가서 성찬식을 하는데 아마 뭐 누구를 파견을 해봤겠죠. 피를 마신다. 저들이 저 무덤 밑에서 피를 마신다 라고 하면 사람들이 깜짝 놀라겠죠. 그 의미가 뭔지는 모를, 모르는 그 결론만 이야기하면 저들이 피를 마신다 하니까 로마 사람들이 놀란 겁니다. 이건 뭐야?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명분을 가지고 핍박을. 그리고 그 밑에 컴컴한 그 어둠 속에 남녀가 혼숙을 한다. 뭐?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왜곡으로 초대 교회, 로마 교회가 핍박을 엄청나게 받고 거의 다 사자밥이 되고 경기장에 끌려가서 비참하게 죽는 그런 어떤 죽는 역할을, 진짜 죽는 역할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로마 경기장에서 했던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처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부활 이후의 초대교회는 지금 이 오 장 문제는 헌금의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헌, 어, 헌금하려고 땅을 팔아서 가지고 왔는데 반 정도 잘라서 가지고 왔기에 헌금을 하는 정신이 잘못됐으니 이것이 죽음의 결과를 낳았다라고 그것을 클로즈업 시켜서 협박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협박은 아닙니다. 하나의 설교가 될 수 있습니다. 왜? 사람은요, 헌금 내 하는 말이 어렵습니까? 네 목숨 바쳐라고 하는 게 어렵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목사님들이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으니 청년들이요 여러분의 몸을 바치십시오 하면 아멘 그럽니다. 몸이 더 아깝지. 목사님 설교에 여러분의 인생을 바치고 정력을 바치고 몸을 바치고 선교하러 가십시오 하면 아멘 그런다고. 그 말이 더 무섭잖아요. 죽으라는 건데. 근데 이상하게 헌금을 바치세요 하면 다들 그냥 이상하게 꼬입니다. 좀 적나라하게 표현해 볼까요? 몸 바치라는 소리보다 헌금을 바치라는 게 훨씬 쉽잖아요. 그런데 이상합니다. 그런데 그게 잘 생각하면 정말 무서운 response예요. 몸 바치라고 하면 아멘 그런다. 내가 같으면 숨겠어. 주머니에서 꺼내서 내는 게 쉽잖아요. 그런데 그게 갈등이 되는 거예요. 몸이 더 무서운 거예요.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 말이 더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화폐가 더 무섭게 들려요. 그건 어떻든 간에 돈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 말씀을 돈의 문제가 아니라고. 순수한 믿음, 믿음의 내용, 교회의 방향, 이 초대교회가 초대교회의 지금 시작이요. 어린애 같은 이 시작에 지금 이 문제가 걸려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기에서 나침판이 동쪽을 가리키고 서쪽을 가리키고 이 교회, 초대교회가 앞으로 진행되어야 할 그 초대교회의 그 닻을 오늘 이, 이 두 사람의 희생으로 뭔가 문제를 우리에게 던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땅을 팔았어요. 그래서 그 돈은 누구 겁니까? 부부 거예요. 부부 거라고요. 그 당시 초대교회가 땅 팔았는 거, 집 팔았는 게 전부 다 교회로 가져야 하는 그런 법이 없어요. 십일조를 가져와도 되고 이십분의 일을 가져와도 되고 백분의 일을 가져와도 돼요. 그러잖아요. 헌금을 한 번 하고 말 것입니까? 그 돈은 집을 팔았던 땅을 팔았던 그 소유는 그분 부부의 거예요. 틀린 말이 아닙니다. 반 정도 잘라도 많이 바친 겁니다.
그 돈을 교회에 갖다 바칠 때 이들이 스스로 결정한 그 전액을 했다든지 얼마를 잘라서 했다든지 그건 베드로가 관여할 문제가 아니에요. 누가 그걸 관여합니까? 하나님이 관여하신다고요? 그 교회 그날 그 목사님과 같은 베드로가 관여한다고요? 아니에요. 그러면 그 원인은 뭡니까? 왜 죽입니까? 그 소유는 분명히 이 부부의 것이에요. 그들이 결정했어요. 반 정도 잘란 것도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집 팔아면 한 이억, 삼억 나오잖아요? 그러면 반 잘라면 일억 오천이나 일억이 나오잖아요? 어, 그거 갖다 바치는데, 어이, 누가, 누가, 누가 간섭을 해요? 하나님이 시켰어요? 아니죠. 그들의 것이에요. 집을 팔기 전에 것도 그들의 것이고, 집을 팔고 나서도 그들의 것이에요. 누가 이걸 개입합니까? 못해요. 안 돼요. 그런데 이 부족한 종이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이것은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믿음의 방향, 교회의 방향, 그리고 어떤, 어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방향을 제시하는 그 나침판에 지금 이 두 부부가 걸려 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 성경 한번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보십시오. 첫 번째 예배는 누굽니까? 정말 첫 번째 예배는 누굽니까? 아담입니까? 아니. 그 자식입니다. 가인과 아벨. 여러분, 초대교회, 이 교회, 이 교회에 일어난 일만 그렇습니까? 아니요. 성경의 첫 번째 예배자도 죽인 거예요. 가인이 아벨을 죽인 거예요. 제사는 그렇기 때문에 목숨을 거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배는 목숨을 거는 거예요. 가인과 아벨의 첫 번째 제사, 인간의 첫 번째 제사에 가인이 아벨을 죽였어요. 신약 성경의 첫 번 예배에 누굴 죽인 겁니까? 하나님이 죽인 거예요. 성령이 죽인 거예요. 그러므로 예배는 목숨이 걸린 겁니다. 중요하게 생각해요. 구약의 첫 번 예배도 그렇고 신약의 첫 번 예배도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그냥 바쁘게 예배를 무시하거나 예배를 엉터리로 하거나 예배에 인간적 생각이 들어가는 그것을 우리가 두렵게 생각해야 한다. 목숨을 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초대교회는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이 인색하다는 말도 했고 인위적이라고 할 수도 있고 감정에 의해서 세워질 수 없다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이 부부와 같이 그렇게 인위적이거나 감정에 의해서거나 또한 여러 가지 그들의 사정에 의해서 교회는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하는 걸 성서는 우리에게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초대교회는 적어도 이런 정도의 바탕에서 하나님의 교회가 이런 인간적 어떤 어떤 뭐랄까 요즘 말로 말하면 그냥 기부, 기부 그런 것으로 그런 것으로 적어도 그런 것으로 이루어지는 게 교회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이랬다가 저랬다고 하는 그런 인간적 결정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교회가 아니다. 삽비라가 집을 팔아 정성과 헌금을 그들의 것이지만, 그들의 것이었지만 그러나 순수하지 않았다. 순수. 그 증거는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감정적이었고 상대적이었고 누구와 비교의식하고 저 사람은 어떻게 하고 이 사람은 우리는 나는 뭐 하는 줄 알아? 라고 하는 그런 동기와 방향이 잘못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인간의 경쟁의식이나 비교의식이나 눈치작전으로 사람들끼리 하는 그런 교회는 경쟁 장소가 아닌 것입니다. 니 잘났다 내 잘났다 하는 그런 경쟁 장소가 아닌 것입니다. 본문 앞에 여러분 보십시다. 사 장, 사 장 삼십칠 절 똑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과 똑같은 말씀이 사 장 삼십칠 절인데 그가, 그가, 그가 누구죠? 바나바입니다. 바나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헌금한 내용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 바나바가 밭이 있음에 또 나오죠. 이 다른 사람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읽은 본문 오 장 바로 한 절 앞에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바나바가 밭이 있음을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더니 그랬습니다. 자, 이게 이제 문제가 된 겁니다. 바나바는 부자입니다. 바나바는 바울과 같이 선교여행을 같이 갔던 사람인데 이 바나바가 자기, 자기도 밭을 팔았어요. 똑같아요. 똑같은 사람이 가지고 사도들의 발에, 발 앞에 놓았다. 여러분, 헌금을 가지고 누구 앞에 옵니까? 목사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헌금을 거두어서 목사 앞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습니다. 목사 앞에 가지고 나왔다는 말은 주의 제단 앞으로 가지고 나왔다는 말입니다. 근데 이걸 소문으로 알았습니다. 아, 그 사람이 밭을 팔았구나 라고 하는 걸 아나니아 삽비라가 어떻게 들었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이 부부가 문제가 일어나는 겁니다. 어? 저 우리 교회에 없는 장로님이 누구신가 모르겠어요. 박 장로님 계십니까? 저 박 장로님이 밭을 팔아서 그 전부를 교회에 바쳤대 하는 소문이 났다는 겁니다. 그러니 아나니아 삽비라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우리는 못하나? 한번 해보자. 비교의식이 이제 이 두 부부 사이에서 경쟁의식이 발동이 된 것입니다. 조금 더 설명하자면 구브로에서 난 레위 쪽 사람이 있으니 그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이 두 사람이 바친 헌금의 출처 내용이 지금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바친 그 내용과 똑같습니다. 비교했습니다. 저분이 하니까 나도 하지. 내가 못하나? 우리도 하지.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니지만 출발이 거기서부터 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이렇게 경쟁을 시키는 목회자들 많습니다. 눈 감으세요 해놓고, 자, 지금부터 금액을 부를 테니 손 드십시오. 자, 천만 원. 아무도 안 들어. 그런데 목사가 거짓말해. 천만 원 두 명 나왔습니다. 다 손 드세요. 다 내려갑니다. 오백만 원 손 드세요. 어, 천만 원. 아이고, 내가 누가 했지? 오늘 장로님이 했나? 오늘 집사님이 했나? 아, 그 부자 집사님이 했나? 자, 오백만 원. 그러면 한 열 명 정도가 진짜 손 듭니다. 아무도 천만 원에 손 안 들었는데 오백만 원 그러니까 손 열 명이 듭니다. 교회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했다는 것입니다. 경쟁의식으로 눈 감겨 놓고 비참한 이야기. 이런 건 성경에 있는 겁니다. 가인과 아벨이 그러지 않습니까? 자기가 바친 그 제물 하나님이 안 받았다고 동생을 죽인 것. 그러므로 예배는 무서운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는 무섭기만 한 게 아니라 귀하고 소중한 것이다. 그게 인간에서부터 발현되고 인간에서부터 비교식으로 출현된 게 아니다. 하나님의 제단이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 부부는, 이 사람들은 위로의 아들 바나바의 정성이 담긴 헌금을 보았거나 소문으로 들었을 것입니다. 흉내를 낸 것입니다. 방향이 잘못되었다. 원인도 잘못되었고 방향도 잘못되었고 하나님 앞에 가져 나오는 그 모든 행위가 순수하지 못했다. 하나님을, 감히 하나님을 비교의식에서 나오고 나도 니만큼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내가 못할 줄 알아 라고 하는 헌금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본 게 아니라 남을 본 것입니다. 볼 수 있죠. 창세기 사 장 일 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인과 아벨의 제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인의 제물, 아벨의 제물. 그래서 신학자이면서도 그거를 가인의 제물은 곡식이고 아벨의 제물은 짐승이고, 그러니까 성경에는 짐승이라고 하는 그 제물이 귀한 것이니 이거 제물부터 틀렸으니까 이거는 벌을 받아야 된다. 아니요. 제물, 하나님 제물 관심이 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심을 보는 거예요. 중심. 뭘 가져도 놨든. 성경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이 말씀 가지고 한번 하겠습니다. 가인의 제물은 하나님이 안 받으시고 아벨의 제물을 받았다. 아니요. 성경에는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그 성경을 몰라서 그래. 가인과 그의 제물이요. 아벨과 그의 제물이요. 가인의 제물, 아벨의 제물이 아니라 가인과 그의 제물이에요. 가인이 더 중요해. 가인 자체, 너, 너. 신동욱의 문, 제물이 아니라 신동욱 너와 그가 가지고 있는 제물, 너 자신, yourself, 그 자신을 하나님이 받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께 몸 받, 다른 건 못 바쳐, 이 몸 바칩니다. 그래, 그거, 그것이 제물이란, 내가 제물이란 말이죠. 내가 좀 가지고 나온 게 부족할 수도 있어. 가인과 그의 제물은 안 받으시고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 신학자들은 그 제물에 포커스를 두는 거예요. 제물, 아, 양, 아니면 짐승, 아니면 하나님이 곡식. 어떻게 보면 하나님도 거기에 관심이 있으시지만, 아이 그래, 그건 네 정성이구나. 그래, 가지고 나왔네. 오케이. 그러나 그를 들고 나온 가인과 아벨의 그 심보 어디서 발견됐습니까? 연구해보면 없어요. 이 원인이 없어요. 성경에 안 나와. 근데 성경에 나와요. 가인의 심보를 어떻게 알았습니까? 아무리 주석책을 뒤져봐도 이런 내용은 없어요.
결과를 보면 알잖아요. 하나님이 안 받았으니까 화가 났어. 동생 죽여버리잖아. 결과를 보고 가인이 어떤 자인지 알잖아. 쉬운 건데 뭘 신학자들이 그렇게 어려워서 그걸 몰라. 자꾸 원인을 앞에 걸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뒤에 걸 가지고 죽여버렸잖아. 가인이 자기 동생을 하나님 안 받으셨다고 자기 거를. 결과를 보고 알잖아. 결과가 나와 있잖아. 그래서 가인이 그런 자였다. 그렇게 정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결과를 보면 믿음과 태도와 방향이, 하나님께 대한 방향이 예배 속에서 다 발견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서 하나님은 이런 자들의 헌금과 정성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비교해가지고 가져온 거. 나는 못하나? 나는 못하나? 이렇게 비교의식으로, 경쟁의식으로 교회를 드라이브하면 안 됩니다. 그런 식으로 교회를 드라이브하면 안 돼요. 그래서 한국 교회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비교의식도 물론 사람에게는 없을 수 없으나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최선을 다했어요. 없는 것에서 더 있게. 태도와 방향. 저는 늘 이게 하나의 목회의 모토로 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하나님이 이런 자들의 헌금과 정성을 받을 수 없다. 초대교회이기 때문에 더 엄격했습니다. 처음 아기에게 우리가 더 엄격하잖아요. 처음 난 아이에게 우리가 모든 스물네 시간 아이 옆에 눕고 자고 그렇게 마른, 마른 응? 기저귀 다 갈아내면서 초대교회, 그 첫 번째 아이, 그 연약한 교회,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더 엄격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 시작 지점에 교회의 명예와 교회의 나약성, 이게 다 두 개가 다 있습니다. 교회의 중요성과 교회가 약점이 있는 거예요. 그 태어났을 때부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초대교회를 이렇게 시작하면 안 된다. 세상에 빛되고 소금되는 이 교회가 이렇게 시작해서는 안 된다라고 해서 하나님께서도 어쩔 수 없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그 교회에서 퇴출시킨지도 모르겠습니다. 초대교회는 주의 십자가의 헌신과 주의 십자가의 사랑과 주의 십자가의 구원에 기초한 공동체입니다. 이게 교회의 명예입니다. 비록 예배를 드리다가 사람이 죽어나갔을지라도 이것이 교회의 authority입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그를 죽였다 할지라도 교회의 만세반석 이 교회의 authority를 오늘 이 교회에서 첫 번째 사건에서 하나님은 권위를 가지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제단에서 이러한 비참한 일들이 일어났지만 하나님의 모세 보십시오. 출애굽 시켜놓고, 이것도 교회입니다. 여러분, 홍해 들어가는 게 안수와 같은 거예요. 세례받는 거예요. 출애굽에서도, 출애굽이 뭡니까? 교회의 시작이고 성막의 시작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시작인데, 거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뭡니까? 거기도 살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죽었어요. 죽는 이야기입니다. 죽어나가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도 못 들어갔습니다. 딱 두 명 들어갔습니다. 나온 사람들 중에 딱 두 명 들어갔어요. 광야에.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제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에 기초되어 있다. 그 마음, 그 정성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축복으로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